노후에 친구가 필요 없는 이유 3가지. 첫 번째, 모두의 삶이 너무 다르다. 살아온 길의 차이, 직업 경험과 은퇴 후의 상황. 어떤 친구는 전문직에서 은퇴하여 여유로운 연금 생활을 하는 반면 다른 친구는 계속해서 생계를 위해 일을 해야 하는 상황. 은퇴 준비 정도에 따른 경제적 여유의 차이, 건강 상태에 따른 활동 가능 범위의 차이, 자녀들의 독립 여부와 경제적 지원 필요성의 차이, 경제적 격차의 현실적 영향, 여가 생활의 질적 차이, 해외여행을 자주 다닐 수 있는 친구와 그렇지 못한 친구, 고가의 취미활동으로 골프, 요트 등을 즐기는 친구와 소박한 취미를 가진 친구, 식사 모임 시 선호하는 식당 수준의 차이, 문화생활을 즐기는 빈도와 수준의 차이, 의료 서비스 이용에서의 차이, 실버타운과 일반 주거, 가치관의 충돌, 노후 생활에 대한 관점 차이, 적극적인 사회활동을 선호하는 친구와 조용한 은퇴 생활을 원하는 친구, 종교나 신념의 차이로 인한 생활 방식 갈등, 자녀 교육과 양육에 대한 상반된 견해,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대한 의견 차이, 노년의 삶을 바라보는 철학적 관점의 차이. 젊은 시절에는 비슷한 관심사와 고민을 가지고 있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각자의 삶이 정말 다양한 모습을 띠게 되었죠. 어떤 친구는 전문직에서 은퇴해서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여전히 생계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세요. 자녀 교육이나 결혼에 대한 가치관도 달라지고 노후를 바라보는 시각도 제각각이에요. 이런 차이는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생활 방식의 차이뿐만이 아니에요. 인생을 바라보는 깊이 있는 관점까지도 달라지게 되죠. 예를 들어 어떤 분은 노년기를 새로운 도전의 시기로 여기며 새로운 취미나 공부를 시작하시는 반면 다른 분은 조용히 쉬며 지금까지의 삶을 정리하는 시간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녀들의 성장 과정이나 결혼, 취업 상황도 모두 다르다 보니 대화 주제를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기도 해요. 한 친구는 손주 자랑으로 행복해하는데 다른 친구는 아직 자녀의 결혼 문제로 고민하고 있을 수도 있죠. 두 번째, 자신만의 시간이 더 소중해진다. 혼자만의 시간이 주는 가치, 자아 성찰의 기회, 지나온 인생을 되돌아보는 소중한 시간, 앞으로의 삶에 대한 계획과 고민, 자신의 진정한 관심사 발견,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여정, 영성과 정신적 성장에 대한 탐구, 취미생활의 진화, 개인적 성장과 즐거움, 독서를 통한 지적 성장, 글쓰기나 그림을 통한 자기표현, 원예나 식물 가꾸기를 통한 생명과의 교감, 음악 감상이나 악기 연주를 통한 예술적 만족, 명상이나 요가를 통한 심신의 안정, 에너지 관리의 중요성, 체력과 건강 관리, 나이가 들수록 회복에 필요한 시간 증가, 사회적 활동 후의 피로도 증가, 스트레스에 대한 민감도 상승, 충분한 휴식의 필요성 증가, 규칙적인 생활의 중요성 인식, 나이가 들수록 혼자만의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이 즐거웠다면 이제는 조용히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화분을 가꾸는 시간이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느껴지죠. 특히 체력적인 면에서도 많은 변화를 느끼게 되어요. 젊었을 때는 하루 종일 친구들과 어울려도 피곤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짧은 만남 후에도 휴식이 필요하게 되죠. 약속 시간에 맞춰 준비하고 외출하는 것도 예전보다는 더 큰 에너지가 필요한 일이 되었어요. 또한 자신만의 루틴이 더욱 중요해져요. 규칙적인 수면 시간, 식사 시간, 운동 시간 등을 지키는 것이 건강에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런 일상의 리듬을 깨는 것이 점점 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어요. 세 번째, 가족과의 시간이 더 중요해진다. 손주와의 특별한 관계, 조부모로서의 새로운 역할, 손주들과의 놀이 시간을 통한 젊음의 회복, 세대 간 지혜와 경험의 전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이해의 실천, 인생의 새로운 의미와 기쁨 발견, 가족 역사와 전통의 전달자 역할, 배우자와의 관계 심화, 노년기, 부부관계의 발전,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의 깊이 증가, 함께하는 시간의 질적 향상, 건강관리와 병간호의 중요성 인식, 추억 공유와 미래 계획의 즐거움, 평생의 동반자로서의 감사함 재발견, 자녀와의 새로운 관계, 성인 자녀와의 관계 재정립, 부모 자녀에서 인생의 동반자로 발전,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균형 잡힌 관계, 경제적, 정서적 독립의 중요성 인식, 손주 양육을 통한 새로운 유대감 형성, 세대 간 소통의 가교 역할, 특히 손주가 생기면 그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가장 큰 행복으로 다가오죠. 어린 손주들의 제잘거림을 듣고 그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즐거움은 그 어떤 친구와의 만남보다도 특별하게 느껴져요. 손주들의 순수한 웃음과 사랑스러운 모습은 우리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죠. 배우자와의 관계도 더욱 깊어져요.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 함께 보내는 조용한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죠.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걱정도 커지다 보니 서로를 더 챙기고 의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녀들과의 관계도 변화하죠. 이제는 부모와 자녀라는 수직적인 관계에서 벗어나 인생의 동반자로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조언을 주고받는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자녀들의 성공과 실패를 함께 걱정하고 기뻐하면서 더 깊은 유대감이 형성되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감당하는 것이 더 힘들어져요. 예전에는 쉽게 넘어갔던 작은 오해나 갈등도 이제는 큰 에너지 소모로 느껴지죠. 상대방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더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고 그런 감정을 회복하는데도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또한 건강관리에 더 신경 써야 하는 시기이다 보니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싶은 마음도 커지죠. 약속에 늦을까봐 서두르거나 모임에서 불편한 대화를 이어가는 것도 이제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이며 오히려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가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친구 관계의 감소가 반드시 부정적인 것은 아니며 이는 개인의 성장과 행복을 위한 자연스러운 선택인 거죠. 결론적으로 노년기의 친구 관계 변화는 자연스럽고 필요한 과정이랍니다. 이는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로운 노년을 만들어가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많은 친구 관계 대신 깊이 있는 가족 관계와 자신을 위한 평화로운 시간을 선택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 나이대의 지혜가 아닐까요?